이천구백이십이 번째입니다. 지배층의 역사, 백성의 역사. 지배층은 돈 있고 힘 있고 생각 많은 소수지. 백성은 돈 없고 힘 없고 살기 바쁜 다수고. 그러니 씌어진 역사 누구 거겠는가? 한번 학창시절 시험 때로 돌아가 보라. 국사세계사 시험. 거기 어디 백성 관련 질문이 있던가? 전부 왕족 귀족들 뿐인 거지. 관광 가봐도 안 똑같은가? 모두 누리던 사람들이 머물던 곳이 주로 아니었던가? 그럼 그 수많던 백성들은 어디서 뭘 했단 거지? 훨씬 넓은 땅에서 훨씬 많은 일을 하면서 진짜로 바쁘게 살았던 그들의 역사는 대체 어디에 묻혀버렸단 건가? 묻는 거다. 숱한 애환 어린 달동네, 꽃동네, 판자촌, 불도저의 굴착기에 밀려 깔려 철거될 때 화려한 팔팔 올림픽만 기록되고 휩쓸려가 아무데나 내팽개쳐진 그들은 역사 어느 틈새라도 끼겠는가 묻는 거다. 지배층은 돈 있고 힘 있고 생각 많은 소수지. 백성은 돈 없고 힘 없고 살기 바쁜 다수고. 그러니 씌어진 역사 누구 거겠는가?